오늘 영상에서는 위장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고 좋지 못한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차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가끔씩 휴식을 하면서 따뜻한 차를 즐기는데요. 하루 한두 잔의 차가 마음을 진정시키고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차의 종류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요. 일부 차들은 암과 심장병, 그리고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기도 합니다. 위장장애를 일으키는 원인은 선천적으로 위장 기능이 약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잘못된 생활습관과 식습관, 과도한 스트레스, 음주 및 흡연 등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소화기 문제가 있을 경우 관절염이나 당뇨병을 포함한 다양한 건강 문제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위장 건강이 좋지 못하다면 개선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 위장 건강에 좋은 차를 마신다면 위장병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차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리차입니다. 보리차는 우리가 자주 접하고 물처럼 마시기도 하는데요. 카페인이 없어 물처럼 마셔도 부담이 없고 위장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특히 섬유질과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서 위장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보리차는 여름철에 특히 인기가 좋은데요. 차갑게 냉장고에 넣어 마시면 건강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물처럼 마시기 때문에 보리차가 건강에 좋다는 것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암 예방에서부터 혈액 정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건강 효능들이 있습니다. 전통의학에서는 설사나 피로, 그리고 염증을 줄이기 위해 보리차를 사용해 왔는데요. 실제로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소화기계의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매실차입니다. 위장 건강을 지키는 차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매실의 신맛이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 위염이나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음식물과 함께 들어온 나쁜 균을 위산이 없애는 역할을 하는데요. 하지만 몸이 허약하거나 위장 기능이 약할 경우 위산 분비가 적어 음식을 조금만 잘못 먹어도 배탈이 나거나 설사를 하게 됩니다.
이 매실에는 유기산 및 피루브산과 같은 강력한 살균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위산을 도와 위장 속의 해로운 균을 없애는 역할을 해줘 배탈이나 설사가 잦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수천 년 동안 의학적인 용도로 사용이 되어 왔는데요. 소화불량과 위장장애, 메스꺼움, 멀미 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효능들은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장을 보호하고 치유하며 위장관에서 음식물의 움직임을 촉진시켜줘 경련과 팽만감을 감소시켜줍니다. 이 생강을 섭취하면 위장이 이완되면서 속쓰림과 소화불량을 개선해줍니다. 임상 연구에서도 생강이 위 운동을 개선시키는 소화 강장제만큼 효과적이고 구토와 변비, 그리고 위산역류 질환을 완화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생강차는 위장이 건강한 분들은 식전에 먹어도 문제가 되지 않지만 위산 역류 질환이 있거나 위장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식전 섭취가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차의 효능을 높여주는 궁합식품이 있는데요. 바로 대추입니다. 대추는 팽만감과 복통, 변비를 포함한 소화기계 문제를 치료하는 데 좋습니다. 국립의학도서관의 연구에 따르면 대추는 위산을 감소시키고 위궤양을 예방하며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 만성적인 변비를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대추와 생강을 같이 차로 끓여 마시면 위장과 소화기계 건강을 개선하는 데 아주 좋은 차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카모마일 차입니다. 카모마일 차는 수면을 개선시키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불면증에 좋은 차로 여러 번 언급을 했는데요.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능도 있지만 소화관과 통증 증상을 진정시키고 완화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특히 카모마일 차에는 위산역류와 연관된 소화효소인 펩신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식물 화합물이 위장관 통증과 관절염 등을 발생시키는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국립의학도서관의 연구에서도 카모마일이 특정 위장장애를 줄여주어 소화를 촉진시킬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카모마일이 위의 산도를 줄이고 궤양을 발생시키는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해 위궤양과 같은 위장 문제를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는 감초차입니다. 감초에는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 제거에 좋아 소화불량과 식중독, 위식도역류질환, 위궤양을 포함한 다양한 위장 문제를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감초는 위장을 보호하는 효능이 뛰어나서 위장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는 약물들과 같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하는 점도 있는데요. 감초는 드시고 있는 약물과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정기적으로 먹는 약이 있다면 담당 의사와 상담을 통해 섭취 유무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분들도 먹는 양과 기간을 주의해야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사 주 이상 마시지 말고 하루에 두 잔 이하로 먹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오랜 기간 마시게 되면 신체에 나트륨이 축적되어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고, 하루에 여러 잔 마시게 되면 얼굴과 발목에 가벼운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배변 기능에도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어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녹차와 홍차입니다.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차인 녹차와 홍차가 장 건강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녹차는 헛배부름과 가스 발생을 감소시켜 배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두 잔 정도의 녹차는 소화기 시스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홍차의 경우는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고 소화관 내벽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홍차에서만 확인되는 물질인 카테킨 중 하나인 테아플라빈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고 위궤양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녹차와 홍차도 주의해야 하는 분이 있는데요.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오히려 소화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니 자신이 카페인에 민감하다고 느낀다면 다른 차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위장 건강에 좋은 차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일부 차는 물처럼 마셔도 좋지만 대부분의 차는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잔 정도만 마신다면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고 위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